안녕하세요. 고릴라부동산티비의 고릴라입니다. 자, 오늘은 삼십사 진영센텀큐브 삼십사 B형 B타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현관문을 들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자, 앞쪽에 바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다음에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보이고요. 자, 현관문을 들어서서 앞에 팬트리 공간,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자, 들었습니다. 이제 자, 들어서면은 왼쪽에 좌측에 어, 입구방이 있습니다. 입구방 잠깐 보시도록 하시죠. 자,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이 있고, 자, 다음은 오른쪽으로 들어서면은, 어, 아이고, 앞에 바로 서재가 보이네요. 서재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작은 방과 안방이 보입니다. 자, 왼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왼쪽에 서재가 보이고 거실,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이 보입니다. 서재가 좀 멋있지 않습니까? 어, 애들 공부하기 좋고 컴퓨터를 방에서 꺼내놓고 애들이 컴퓨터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장소고, 어, 아빠들 게임하기도 굉장히 좋은 장소입니다. 자, 거실 화장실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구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시 뒤로 빼 보겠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서 가지고 보면은 좌측, 요쪽이 좌측입니다. 좌측에 생활하는 공간, 우측, 오른쪽이 잠자는 공간입니다. 컨셉이 생활하는 공간하고 잠자는 공간을 분리해 가지고 생활 패턴이 다르신 분들, 밤에 들어오셔 가지고 테레비 보고 일하는데 안방에서 시끄럽다! 불 꺼라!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활하는 공간과 잠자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가지고 어, 잠자 주무시는 분들이 전혀 영향을 안 받고 생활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A타입과 다르게 B타입은 주방 싱크대가 일자로 시원하게 좀 뻗었죠. 굉장히 이 부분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뒤쪽으로 약간 멀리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에 바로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까 A타입 같은 경우는 식탁 놓기 상당히 애매했습니다. 자, B타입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장점이고요. 자, 냉장고 두 대에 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시원하게 뻗은 지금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A타입과 마찬가지로 절수기 보입니다. 다음에 탈수기 지금 있고요. 자, 앞에 작지만 시원한 창이 있고 싱크대가 보입니다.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구조가 잘 안 드러나기 때문에 제가 뒤쪽으로 잠깐 물러나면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B타입은 A타입에 비해 수납 공간이 좀 적은 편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A타입이 네 개인데 B타입이 두 개. 하지만 B타입이 요즘 인기가 있는 게 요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어, 좀 마음에 들어 하셔서 지금 B타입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 요 폭은 동일합니다. A타입이나. 자, 거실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어, 보일러실과 세탁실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일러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세탁기를 놓을 수도 있고 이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그 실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어, 티비 보고 게임하고 놀고 이래도 안방에 거리가 있기 때문에 주무시는 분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작은 방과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음, 안방 옆에 바로 붙어 있고요. 자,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역시 에어컨 배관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안방에서 본 어, 안방 발코니고요. 어, 공기 정화 시스템이 저기 달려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안방에 수납 공간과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널찍합니다. 한 사람이 들어가서 뭐 씻고 일하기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입니다. 어, 아까 전에 A타입은 어, 요 정도까지 어, 벽이 막혀져 있었는데 B타입은 그것이 없이 굉장히 시원하게 지금 되어 있는 타입이고요. 자, B타입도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A타입보다는 좀 부족하지만은 팬트리 공간이 지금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옷장입니다. 이거는 자, 안방을 지나서 다시 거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오른쪽에 작은 방, 왼쪽에는 다시 나가는 현관과 입구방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이제 다시 보면 팬트리 공간이 지금 보이고요. 자, 다음은 다시 서재 공간이고 화장실, 거실과 주방 되겠습니다. 자, 진영센텀큐브 삼십사 비 타입 내부 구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